이번 시간에는 상관과 정관의 만남이죠. 이 사람은 어떤 재능이 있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사주팔자는 내 입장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일간 입장에서 보셔야 돼요. 그럼 일간 입장에서 자, 상관이 정관을 극하는데 명리 용어에서는 상관, 견관이라고 했어요. 정관은 일정한 틀이고 상관은 그 틀을 변화시키는 변화 요인이란 말이에요. 우선은 상관의 기본 특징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관의 가장 큰 매력은 신문화를 창조하고 기존의 세상에 변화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 변화를 주는 과정에서 사람들의 감정을 만족시키고 욕구를 만족시키는 창조적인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을 정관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더 풍요롭게 바꿔줘서 고맙다는 소리를 할 것이냐, 아니면 비판이나 저항으로 받아들일 것이냐, 조율이 대단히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 누가 있는 거예요? 상관과 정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사주에 상관, 견관이 돼 있는 분들은 성장기 때 기존의 사회의 틀 속에 자기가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은 기존의 사회의 틀에 저항하고 거부하면서 이러한 아웃사이더가 될 것이냐, 이것이 상관과 정관의 만남에서 더 발전하는 쪽이냐, 아니면은 외톨이가 되느냐, 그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정관적인 일을 하면서도 상관적인 속성을 버리지 않는 그 두 가지 속성이 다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상관과 정관의 만남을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상관이 극하는 정관과의 만남을 보는 거예요. 자, 상관, 견관. 이름이 멋있죠? 본다. 상관 입장에서 정관을 어떻게 조율할 것이냐. 그러니까 상관의 변화성이 정관의 규칙성과 어떻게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는 것이냐, 그것을 기준으로 보세요. 상관견관된 사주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천간에서 상관과 정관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고요. 지지에서 상관과 정관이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연애에서 나타나는 경우에는 이 사람이 상관적 기질을 갖고 태어나는 거죠. 그것이 성장 과정에서 정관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관적 기질이 정관을 만났을 때 상관 입장에서 보면은 정관이라고 하는 틀이 되게 답답하겠죠. 그렇죠? 그렇다면은 사회에서 제시하는 어떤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기가 쟁취하면 좋은데, 이 상관적 기질 때문에 정관으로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원래는 태어난 달과 태어난 날에 정관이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은 정관적 틀에 들어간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상관이 정관을 만날 경우에는 상관 입장에서는 그 정관의 틀이 답답한 거예요. 왜냐하면 상관은 개인의 능력, 개인의 재능, 개인의 기술로 세상을 살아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태어난 달과 태어난 날에 정관이 없었다면 오히려 편하죠. 왜냐면 상관적인 삶을 살면 되니까. 그런데 정관이라고 하는 환경이 이 사람한테 주어진다는 것은 상관적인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속에서 상관과 정관을 조율을 해야 되겠죠. 가장 좋은 방법은 자격증을 따는 거예요. 우리가 일찍 이 사람을 만난다면 당신은 정관의 자격증을 무조건 일단은 따놔라. 그리고 세상을 상관처럼 살아가라. 정관의 에너지가 이 사람한테 상당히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할 것이고, 그러면서도 상관적인 기술은 없어지지 않겠죠. 영원히 존재하는 거예요. 자, 이 상관과 정관이 제대로만 만난다면 신문화와 전통문화 공존할 수 있겠죠. 연결할 수 있겠죠. 옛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미래형 공부, 아주 변화하는 그러한 지식정보도 흡수하면서 기존에 있던 거, 전통적인 거, 역사부터 사주팔자부터 종교부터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힘도 대단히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죠. 상관이 정관을 본다는 것은 원래는 상극관계인데 왜 본다고 했을까? 정관이 일간을 통제하죠. 일간을 딱 극하죠. 이렇게 하지 말아라 또는 이렇게 해라. 생활에 규칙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정관이라고 보세요. 상관을 가지고 있죠. 이 상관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만들어가는 거죠. 내가 공부하고 내가 터득하고 내가 느끼고 그러한 감정과 그러한 기술, 이것은 책에 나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상관은 인성을 바꾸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상관은 인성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정관을 극하는 거예요. 그 틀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개인의 욕망과 희망과 아이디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대부분 누구예요? 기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시민운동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종교개혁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정치도 바꿔가는 거죠. 새로운 붐을 일으켜서 문화의 틀을 바꾸시는 분들, 상관 속성과 정관 속성을 다 갖고 있어야 돼요. 그냥 상관만 있다면 정관의 틀을 바꿔나갈 수는 없어요. 그냥 개인적인 활동을 하고 그것이 사회에 새로운 어떤 붐을 일으키긴 하지만 그것이 세상을 바꾸려고 하면 자기 내부에도 정관 속성을 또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상극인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가 다 갖고 있는 거죠. 우리가 상관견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자기 내부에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사주를 보시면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월이죠. 여기가 시죠. 일간과 시의 영역은 개인 영역으로 보자고 했죠. 우리가 개인 영역의 공간이고, 년월을 여기 년월은 사회 영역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영역으로 본 거예요. 사주팔자의 8개를 영역으로 보시는 방법이 있고 시간적으로 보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는 시간적으로는 뭐예요? 태어나서 성장해서 사회활동까지 하는 시간으로 보시고, 여기는 뭐예요? 내가 만들어가는 현재와 미래의 계획, 미래의 목표, 여기 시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내 인생 전체를 나눴을 때는 여기는 나의 지금 현재에서 미래로 가는 거고, 여기는 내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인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사회 영역이고 여기는 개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한번 사회 영역으로 볼까요? 정관에 노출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개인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상관의 영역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사회 활동을 할 때는 정관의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정관처럼 열심히 어떤 틀을 지키고 딱 규범 있게 일을 하다가 개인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자기 공부도 하고 자기가 할 거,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직책으로 보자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내가 직장에서 모시고 있는 기존의 틀, 그러니까 뭐 직장 상사, 윗사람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윗사람이 나를 볼 때는 뭐로 보여요? 상관으로 보이죠. 조금 개혁을 요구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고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겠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의견을 제안하는 사람, 요 정도로 일단은 봐주세요. 그런데 상관이 인성으로 연결되지 않고 직접적으로 정관과 만나면 신입사원하고 누구하고 만난 거예요? 신입사원하고 회장님하고 직접 만난 거예요. 사장님하고. 그러면은 서로 조율을 해줘야 돼요. 정관 입장에서는 상관이 항상 불평불만을 늘어놓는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어요. 또 상관 입장에서는 정관이 오히려 답답하다 이렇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하루의 시간으로 보면 뭐예요? 이 사람은 아침부터 퇴근할 때까지는 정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개인적인 삶으로 들어가서는 상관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죠. 성장 시기로 본다면은 이 사람은 태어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정관적인 삶을 살아왔다고 봐야죠. 그런데 내가 이제 미래를 계획하는 이 사람의 삶은 뭐예요? 이제 내 스타일대로 살아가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공부도 하고 싶고 사람들과 좀 감성적인 교감을 하면서 살고 싶다. 그러한 목표를 갖고 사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상관과 정관은 여기 제가 예를 들어놨지만 뭐 신입사원이 상관이겠죠. 그 다음에 사장님이 정관이겠죠. 떡볶이라고 보시면 되고 커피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뭐예요? 밥이나 전통 찻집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서로 차이가 있는 건데 이게 참 만나면 더 멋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 영역을 대입해 보시면 돼요. 이게 바뀔 수도 있겠죠. 여기가 상관이고 여기가 정관이라면 상관적인 세상에서 나는 정관적인 영역을 맡으겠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다 상관이에요. 만약에 년월이. 그럼 뭐예요? 걸그룹이나 아이돌 그룹을 운영하는 엔터테인먼트 사장님이 되겠다. 그렇죠? 내가 정관 역할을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상관견관의 종류는 내 사주 안에 상관과 정관이 공존한다면 이렇게 신해일주가 상관이죠. 사화월에 태어났다면 상관견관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운에서 올 때가 있겠죠. 운에서 내가 신사일주인데 임신대운이 와서 상관운이 올 때가 있겠죠. 이때 다 상관견관의 영향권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작용이 일어난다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천간에서 상관운을 맞이하는 경우가 있고, 기해대운이 와서 지지에서 상관견관할 수가 있겠죠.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상관견관의 효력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 자기의 심리적인 변화, 자기 마음의 변화, 자기 가치관의 변화가 오면서 이 상관견관의 효력이 발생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6번처럼 월주가 상관견관된 경우가 있겠죠. 여러 가지 모습이 있네요. 년월에 정관이 있는 경우에 여기가 사회 영역이죠. 그 다음에 일시는 개인 영역이죠. 그렇죠? 시간적으로 따지면은 여기는 성장 과정이고 여기는 성장 이후에 나의 미래적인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사람은 지금 정관적인 삶을 현재 살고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상관적인 삶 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거는 이제 크게 봤을 때 과거와 현재 미래로 본 거예요. 여기는 뭐예요? 개인 영역은 자기만의 영역이잖아요. 이쪽 일시는 내 마음속이라고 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상관이 정관을 보고 있잖아요. 자, 월에 상관 견관이 있겠죠. 그 다음에 같은 월인데 월지에서 월간으로 상관 견관된 경우가 있겠죠. 이 사람이 상관의 좋은 점을 정관으로 보냈을 때와 상관의 나쁜 예민한 점을 정관으로 보냈을 때와 정관이 반응하는 게 다 다르겠죠. 결국에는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은 정관적인 환경에서 상관적인 기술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상관적인 환경에서 정관적인 기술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정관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이렇게 사주 자체는 정관으로 되어 있는데 상관이 없죠. 이 사주에는.
이 사주에는 상관이 없지만 운에서, 지지에서 상관운이 올 때, 또 천간에서 상관대운이 올 때, 상관과 만날 때가 있네요. 자, 이랬을 때 정관의 틀이 깨지겠죠. 변동이 분명히 오겠죠. 이거는 직접 공격하지 못하죠. 자기의 마인드를 바꾸는 거예요. 천간에서 상관이 와서 정관을 본다는 것은 자기의 마인드나 자기의 계획이나 자기의 가치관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물론 이 판단이 바뀌면서 행동의 변화가 오겠죠. 자기 삶의 모습의 변화가 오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뭐예요? 내가 살고 있는 환경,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의 형태에서 변동이 오는 거죠. 나의 기존의 틀이 변화가 오겠죠. 그래서 상관견관이 됐을 경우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우선은 상극관계니까 충돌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조율을 거쳐서 변화를 일으키겠죠. 내가 그 직장을 나올지, 직장에서 나의 부서가 변환되든가 나의 역할이 변환되든가. 상관견관된 분들은 자기의 그 성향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기가 직장 상사한테 좋은 뜻으로 말한 건데 직장 상사가 받아들일 때는 저항하고 반항하고 비판하고 비난한다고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자기는 불합리한 점을 발견해서 조언을 한 건데 자기의 의도와 약간 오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관견관된 사주들은 표현을 잘해야 돼요. 급하게 하면 안 돼요. 단계를 거쳐야 돼요. 아예 정관만 있거나 아예 상관만 있다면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도 그냥 뭐 자기 스타일대로 살아가면 되는데, 상관견관된 사람은 그 두 가지 속성이 다 있기 때문에 그 갈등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두 입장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새로운 문화 쪽으로 더 발전시키기도 하는데, 정작 본인이 세상의 비리가 잘 보이고 그 단점이 자꾸 보인단 말이에요. 이분 사주도 상관견관이 된 거예요. 그렇죠? 여기 정관이 있고 여기 상관이 있는데 이 사람 사주의 매력은 뭐예요? 상관 폐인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 관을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인의 과정을 거치면서 관인상생이 또 되니까 이 정관을 잘 조절할 수 있겠죠. 이 인이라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남편한테 무슨 말을 하든지 남편이 잘 받아들이고 이 사람의 하는 말이 조언처럼 들리는 거죠. 조언. 이 사람의 남편을 잘 만들어 가겠죠. 상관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상관 정관이 폐인이 돼 있든가 그러면 잘 다듬어지겠죠. 또는 상관이 재성을 만나서, 그러니까 상관적인 기술이 재물활동을 했더니 남편이 뭐라 그래요? 그 상관적인 활동을 나쁘다고 그래요. 돈 벌어오니까 좋다고 그래요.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재성을 통해서 자기 할 일을 하면서 조언을 했더니 조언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상관이 재성활동을 하지 않고 폐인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조언을 하면 이 정관은 조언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적질이나 반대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상관과 정관이 직접적으로 만날 때는 내 사주에 상관도 있고 정관도 있으니까 정관의 규율도 잘 지키고 상관의 자유로움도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네, 좋긴 좋은 거예요. 이 사람은 두 개의 속성이 다 있으니까 아주 멋있는 사람인데 문제는 이게 그 환경이 어느 한쪽으로 변환되든가 이런 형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관견관은 어떻게 받아들이라고 했어요? 다듬어진다. 올바른 비판 정신이 되어야 된다. 이런 분들이 누구예요? 언론이나 기자, 정치가, 작가, 그쵸? 그 다음에 예술가. 예술을 통해서 세상을 아름답게 바꾸잖아요. 성향이 여러 가지의 모습이 있죠. 정치가도 상관견관이 되어 있다면 대단히 멋있는 분들이 있죠. 왜냐하면 상관은 신세대죠. 여기 정관은 우리 어르신들이죠. 그러면 신세대와 어르신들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치가가 될 수 있겠죠. 예술가라면은 전통적인 속성과 새로운 시대가 요구하는 예술의 형태를 모두 표현할 수 있는 예술가. 그 다음에 기자라면은 불평불만이나 세상의 어두운 면만 표현하는 기자가 아니라 미래의 어떤 희망을 제시할 수 있는 기자, 그런 언론인, 그런 분들이 되겠죠. 자, 이거는 상관견관의 가장 모범적인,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겠죠. 이렇게 되면은 제일 멋있는 거예요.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이게 잘못되면은 여기가 뭐가 돼요? 반항과 불평과, 여기는 뭐라고 그래요? 그러한 상관을. 너 왜 그러냐? 지적하겠죠. 평가하겠죠. 이거는 가장 나쁜 형태, 가장 나쁜 형태의 상관견관이에요. 그러니까 사주팔자의 상관견관이 된 사람은 세상에 이러한 평가에 자기가 노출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자기 안에도 이러한 두 가지 속성을 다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지적하는 성향도 있고 또 내가 탈출하고 싶은 성향도 있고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가장 좋은 쪽으로 진행이 된다면 뭐예요? 신문화와 전통문화가 만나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신세대와 기성세대를 연결하는 그러한 문화 전달자가 되는 거예요. 개인적인 영업을 한다면 전통 찻집을 하면서도 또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커피라든가 두 가지를 결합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예전부터 내려왔던 전통 음식도 관심이 있고, 그 다음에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퓨전 음식도 좋아하고, 이걸 다 아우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나이 든 사람하고도 친하고 어린 아이들하고도 친하고 얼마나 멋있어요. 옛날 공부도 하고 요즘 공부도 하고 옛날부터 내려왔던 종교도 이해하고 새로운 사람들이 새로운 시대에 제시되는 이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사주팔자에서 상관 견관이 돼 있는 분들은 가장 멋있는 분이다. 그런데 이 상관 견관이 참 미묘한 것이 상극관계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 단점이 보이고 세상의 그런 또 어두운 면이 보이고, 내가 어느 길을 갈 것이냐, 이쪽으로 갈 것이냐 이쪽으로 갈 것이냐, 자기가 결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주변에 보이는 그 사람들의 단점, 어두운 면 이런 것들은 그러려니 하고 가져가셔야 돼요. 본인은 상관제살이 아니잖아요. 상관견관이잖아요. 견이라는 말을 왜 썼겠어요? 그냥 보기만 해라 이거예요. 그거를 막 고치고 막 바꾸고 막 하면 안 돼요. 그건 누가 해야 돼요? 상관제살이 해야 돼요. 상관제살이 또 이걸 하면 잘했다, 고맙다 이런 소리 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상관견관인 사람이 그런 일을 하면은 욕먹어요, 욕먹어. 잘 아셔야 돼. 상관견관은 문화 전달자가 되라. 기존의 문화와 신문화를 연결하는 사람이 되고, 상사와 부하를, 신입사원을 연결해주는 중간 역할을 해줘야 되고, 그 상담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신을 아는 사람과 신을 모르는 평범한 사람을 연결해주는 전도사 역할. 거기서 누구 편을 들면 안 돼요. 그 연결 역할을 하라 이거예요. 정치가가 된다면 시민의 입장을 연결해주는 교량 역할을 하라 이거예요. 가장 위대한 분들이 누구예요? 상관, 견관이 된 분들이다. 근데 그 연결고리가 튼튼하지 못하면 어느 한쪽으로 시소게임이 끼울죠. 그러면 시소가 깨지는 거예요. 잘 이해하셔야 돼요. 상관, 견관. 자, 다음 시간에는 상관생재와 상관제살 공부할 게 많이 있어요.